네.
서로 얼굴 볼 시간도 없이 저는 애만 키우고 남편은 이제 그렇게 살다가 우리 이게 정말 가족이 사는 모습일까 고민을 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그 사이에 숲으로 오는 과정이 있었던 거예요.
그쵸. 네, 네. 네. 음. 네. 아, 원래 다른 곳에 사셨구나.
네, 원래 도시에 살고 있었는데 그 사이에 셋째가 생긴 거예요.
네. 아, 음. 네. 음.
음. 그래서 이제 의도하지 않게 셋째가 생겼는데 셋째를 낳고 나니 이제는 <laughs> 못 돌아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
네. 네네. 네. 음, 음.
그 선녀와 나무꾼에서 보면 선녀가 하늘에 복하는 <laughs> 새, 어, <laughs> 네, 이렇게 안을 수 있는데 셋을 못 하잖아요.
네. 맞아요. 네. 둘까지는 가는데, 네. 네. 네.
딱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.
그쵸. 아,
그래서 아, 내가 이제는 어, 다시 사회로는 못 갈 것 같고 그럼 난 뭘 할 수 있을까?
네. 음. 네.
근데 남편도 되게 안타까워하긴 했고 그래서 그때 애를 볼 땐 기쁜데 혼자 있을 때 좀 되게 무기력해져가지고 뭐라도 좀 해보자.
음, 음. 네. 그쵸. 그쵸. 예. 음.